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자를 살렸다는 얘기는 성경에도 있고 이게 참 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죽은 자를 여러 번 살렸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 성경 속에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낸 게 있나, 어떤 목사님이 이제 목회 초년병인데 장례식이 일어나니까 예수님이 장례식에 무슨 설교를 하셨나 해가 열심히 뒤져봤더니 예수님이 가신 곳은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 안에 죽은 자는 살아납니다. 예, 예수님이 볼 때는 잠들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가면서 죽은 것이 아니다, 잠들었다. 거기 주위에 헌화하는 자들이 다 비웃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죽었는데 무슨 잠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잠든 겁니다. 예, 야이로야 일어나라, 일어난 거예요. 나사로야 일어나라, 일어나는 거예요. 나인성 과부의 죽은 청년 일어나라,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죽은 심령, 죽은 마음, 여러분 죽은 육체, 여러분 죽은 나라 다 살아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바로 생명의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구약에도 여러분 예수님이 아닌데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수님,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살린 일이 있지요. 예, 엘리야, 엘리사입니다. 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인데 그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린 거예요. 그런데 아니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습니까? 예, 살아있는 예수님이 죽은 자 살렸고 살아있는 엘리야, 엘리사가 죽은 자를 살렸는데 이게 죽은 자의 뼈가 시체가 닿으니까 살아났더라. 이건 고금동서에 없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이게 나오는 거예요. 엘리사가 죽었습니다. 죽어도 한참 됐기 때문에 뼈다구밖에 없는 거예요. 그 세월이 한참 지났다는 거예요. 이 뼈가 있는데 그 죽은 자의 뼈에, 엘리사의 뼈에 이 죽은 시신이 던져지니까 그 시신이 거기에 닿자 벌떡 일어나 버린 거, 살아난 거예요. 이 성경이 거짓말 할 리는 없을 거 아닙니까? 희한한 얘기가 오늘 성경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는 이제 성경 십삼 장을 다 강의하면서 이게 중간에 있는 거 요거는 따로 빼놨습니다. 하도 중요한 얘기니까 오늘 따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자, 여러분 엘리사가 임종을 하게 됐어요. 나이가 아마 거의 팔십이 넘었을 때니까 임종을 하게 돼서 노환으로. 근데 이 요아스, 이 북이스라엘의 십이 대 왕이 달려온 거예요. 그리고 내 아버지 아버지 이스라엘 병거와 마병이요, 당신이 죽어버리면 이 나라 국력도 약해졌는데 아람 나라 쳐들어오면 어떡합니까? 막 그냥 절망하는 거예요. 슬피 우는 거예요. 그 눈물이 죽어가는 엘리사의 마음을 감동시켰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창문을 열어라. 이 동편 창문을 여니까 그쪽은 아람 나라가 있는 쪽이, 아람 나라 쪽을 향해 화살을 쏘아라. 쏘니까 네가 아람 나라를 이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만한 믿음의 그릇이 못 되었어요, 요아스가. 그 화살을 취해라 취해가 치라니까 몇 번 쳤지요? 세 번밖에 안 친 거예요. 그것도 건성으로. 예. 이긴다니까 그 믿어지지도 않고 현실성도 없고 마음은 낙담돼 있고 이러니까 막 세 번 툭툭툭 건성으로 치니까 화를 낸 거예요, 엘리사가. 예? 네가 대여섯 번 쳤더라면 아람 나라를 진멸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약속을 너는 받지 못하겠구나. 그렇게 건성으로 이 약속이 수정돼 버린 거예요. 결국은 세 번만 이기고, 예, 아람 나라의 공격을 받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복이 그대로 임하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질 때 백 퍼센트 믿으면 백 퍼센트 축복이 그대로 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후에 엘리사는 죽습니다. 죽고 장례 지내고 한참의 세월이 지나는데 그 다음에 희한한 일이 오늘 벌어지는 거예요. 자, 첫째, 엘리사의 죽은 뼈, 뼈에 영적이 능력이, spiritual power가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여기. 자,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 이십 절 시작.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하였더니 해가 바뀜에 모압 적당에 그 지경을 범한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당을 보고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자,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했지요. 해가 바뀌었어요. 예, 장사 지내고 해가 바뀌었어요. 상당한 시 지나갔다는 얘기죠. 자, 모압의 적당, 이 적당이 그냥 그 게두드라고 해서 상처를 입히는 자, 죽이는 약탈자, 그러니까 강도 떼거리, 모압의 강도 떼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적당이 뭔지 뭐 궁금했을 거예요. 이 강도 떼거리들이 모압 땅에서 이렇게 왔어요. 예. 그런데 엘리사가 죽고 장례 치른 상당한 시일이 지난 후에 어떤 무리들이 한 사람을 장례 치려고 이제 가는 거예요. 마-, 엘리사 묘실 부근을 마침 지날 때에 모압의 적당들이, 강도 떼들이 오는 걸 보고 급히 도망을 치니 시체를, 예, 시체가 뭐 그 가족이나 이렇게 됐겠죠. 시체를 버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 보니까 마침 엘리사의 무덤 옆에 있는 거예요. 그 무덤이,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덤 한국 사람 무덤하고 틀려서 그건 뭐 언덕이나 이런 데 파고, 예, 암벽 같은 걸 파고 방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시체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문을 닫아요. 돌문으로 닫는 거예요. 예수님 무덤도 그랬죠. 그러니까 그걸 돌문만 열면 거기는 시체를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 소나기가 막 쏟아지고 막 이러면 사람들이 급하면 그 돌문 열고 안에 들어가서 피해 있다가 소나기 그치면 나가고 이런 일이 있대. 그러니까 돌문을 열고 시체를 던져놓고 급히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시체를 던졌으니까 급히 되는 시체가 떼굴떼굴 굴러, 굴러가지고 엘리사의 죽은 뼈에 닿자 시체가 벌떡 일어나서 살아났다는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엘리사의 영감이, spiritual power, inspiration, 그 영감이 죽은 후에도 역사했다라는 것을 성경이 얘기하는 참 희한한 얘기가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엘리야의 영감을 몇 배를 받았죠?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있기를 원합니다 하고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 엘리야가 승천하는 그날 끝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네가 뭘 원하네? 갑절의 영감, 당신의 영감을 갑절을 주시기 원합니다. 참 너 어려운 거 구하는구나 했지만 결국 받습니다. 예. 당신이 죽고 난 다음에 하늘나라 가고 난 다음에, 뭐 죽는 게 아니라 엘리야는 하늘나라 승천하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선지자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때는 당신의 때보다 갑절이나 악한 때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리고 다가올 악한 시대가 엘리야 때보다 일곱 갑절이나 악한 시대가 옵니다. 하나님, 저에게 엘리사가 갑절로 구했지만 나는 일곱 갑절의 영감을 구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 시대보다 일곱 갑절이나 악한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 걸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자, 이 엘리사는 갑절의 영감을 받고 바로 요단강을 가르잖아요. 예. 엘리야가 갈랐던 요단강을 엘리야의 겉옷이 내려오니까 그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가르고, 이 여리고의 그, 어, 나쁜 물들을 고치잖아요. 예. 여리고의 토산을 익지 못하게 하고 이 기한전에 떨어지고 그러니까 물 고치고 독이 있는 국솥을 해독하고 엘리사를 조롱하는 청년들이 있으니까 암놈 두 마리가 말이지 나와서 엘리사가 저주하니까 마흔두 명을 찢어 죽이는 거, 생도의 아내의 빚이 결국에는 아들 둘이 팔려가게 되었으니까 그걸 간구하니까 아, 집에 뭐 있느냐, 한 병 기름 있나, 그거 가지고 해결을 하잖아요. 기적적으로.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 수넴 여인이 아기가 없습니다. 아기가 내년에 있을 것이다. 아기가 태어난 것도 기적이고 죽은 아들이 살아난 것도 기적이고, 나아만의 문둥병 고치는 기적, 그리고 나아만의 문둥병이 게하시가 그, 에, 결국에는 거짓말했잖아요. 나아만에게 가서 아, 그 에브라임에서 두 생도가 와서 엘리사가 급히 예, 이렇게 옷 두 벌을 달라 그럽니다. 뭐 그리고 오늘 달라 그럽니다. 아이고, 가져가라, 더 가져가라. 그걸 엘리사가 안 거예요. 나아만의 문둥병이 너에게 갈 것이다. 게하시가 문둥병 들어버린 사건, 참 무서운 일이죠. 도끼날이 떠오르게 한 거예요. 나무까지 던지니 떠올랐더라. 아람왕이 보냈던 그 많은 병사들 눈을 어두워요. 사마리아로 데려간 이 많은 일들이요, 엘리야가 했던 기적과 능력보다 더 많은, 더 많은 횟수도 많지만은 더 파워풀한 능력이 나타났는데, 마지막에는 엘리야 못했던 일, 예, 엘리사의 죽은 뼈가 시신이 닿으니까, 다른 사람 시체가 닿으니까 뻘떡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뭔 뼈다구의 능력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람, the man of God, 하나님의 사람은 죽어도 하나님이 함께 한다. 성도의 죽는 것을 하나님이 귀히 본다는 겁니다. 예수 믿고 죽어, 아이고 이제 죽었으니 끝이구나 가나 그냥 대충 장례 지내고, 아닙니다. 성도의 죽는 것을 하나님이 귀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임종이 영광스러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례까지라도 귀히 여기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주님 오시면 살아날 그 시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볼 때는요, 그 시신이 죽은 것 같아도 죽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저는 이걸 보고 깊이 묵상했습니다. 야, 이거 엘리사의 이 뼈가 말이죠, 죽은 사람 시신이 닿으니까 뻘떡 일어났다면 뭐 그 다음에 이 사건을 알고 사람들이 죽으면 시신 들고 와가지고 엘리사의 그 뼈에다 갖다 넣고 막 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런 일이 다행히 없었어요. 이 묘실, 엘리사의 죽은 묘실에 막 죽은 자 살린다 해가 그 막 기념비를 세워놓고 사람들이 막 그냥 숭배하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없었어요. 다행히. 다행히 엘리사의 죽은 뼈에 살아났다. 아, 여긴 하나님의 사람은 죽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는구나. 이걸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뼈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뼈에 시체가 닿으니까 살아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 그 너머 성도가 생명의 세계, 영광의 세계로 들어갔어요. 그걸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걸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엘리사가 죽은 후에도 하나님은 엘리사의 뼈와 함께해서 그 죽은 시신이 닿으니까 살아나게 하듯이 하나님은 엘리사와 함께 하셨는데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과 엘리사가 함께 했던 그 이스라엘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성도들이 죽어서요, 성경 계시록 육 장에 보면 죽어서 어디 가느냐, 하나님의 보좌 앞, 단 앞에 엎드려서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죽은 영혼들이 거기서 기도하는 거예요. 죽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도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피를 신원해 주옵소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동무종들이 순교자의 피가 찰 때까지, 그 수가 찰 때까지 잠시 쉬어라. 여러분, 세상에 전쟁이 일어나고 환란이 일어나고 예수 믿는 사람 죽어도 그 하나님이 순교자의 피를 채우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들이 마지막 나팔 우리 소리 울려 퍼질 때 들림받는 이 휴거의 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다 그 영광의 자리에서 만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거는 예수 이름으로 순교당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순교당할 수 있다면 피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제자, 예수님 제자들이 almost 다 그냥 순교의 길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는 순교의 길을 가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 엘리사의 뼈에 영적인 능력이 나타났다. 하나님이 함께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도 함께하고 계신다. 여러분, 의인이 죽어있는 그 땅, 그래서 저는 새벽마다 하나님이여, 우리 고국 대한민국 순교자의 흘린 피가 있지 않습니까? 그 흘린 피의 신원의 호소는 하나님이 지금도 듣고 있다. 그의 파워와 능력이 되는 겁니다. 살아있는 순교자들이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고 영광스럽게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말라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엘리사는 죽어도 죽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제가 얘기 드렸죠. 음, 당시에 묘실이 무덤이 언덕이나 암벽 이런 데다 굴을 파서 방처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에, 장례 치러놓고 입구를 돌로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막은 돌을 열면 그 시체 뭐 던지는 건 쉬운 일입니다. 모압의 적당 강도떼들이 와서 이 장례 치던 자들이 급히 그 무덤 문 열고 시신 던져놓고 도망갔잖아요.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는 죽음도 무력하다. 죽음도 힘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생명, 거룩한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속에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 정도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 심령 속에 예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 대단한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난 것은 하나님이니까, 죄 없는 하나님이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었지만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당연하지. 그런데 죄인인 우리들도 부활한다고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우리가 죄인이지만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예수님의 생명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성령으로 살리셨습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마지막 날 주의 호령, 천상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로 예수님 오실 때, 우리 이름 불려질 때 우리는 죽어도 다 삽니다. 살아있으면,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예수님이 우리 이름 부르는 순간 다 공중으로 번개같이, 번개보다 더 빠른 속도로 공중으로 들림받는 사건이 일어난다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예, 요한계시록 십 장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여러분, 마지막에 나팔 소리 울려 퍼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살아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짐승에게, 예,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목배임을 당해 죽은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그 다음 영원한 새하늘 새 땅에 가서 거기서도 왕노릇. 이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 장부터 나오는 얘기 아니에요. 계속 부활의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와 함께 죽으면 여러분 예수와 함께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성도의 죽음은 예수 안에 잠자는 겁니다. 성경은 전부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갔을 때, 아이고 주님, 나사로가 죽어서요, 우리 오라버니가 죽어서 나흘이 되어 냄새가 나나이다. 부패가 됐다고요. 이미 과학적으로 이미 세포가 다 죽고 부패가 되고 분열되어지고 완전히 썩었는데 냄새까지 나는데, 중동에는 썩으면 빨리 그 더우니까 빨리 썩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면 영광을 볼 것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그리고 문을, 돌문을 옮겨놓으라 하고, 그 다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항상 감사하나이다. 감사기도부터 해놓고, 여러분, 우리에는 감사의 능력이 있습니다. 엄청난 능력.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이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국과 미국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들 문제, 질병의 문제, 감사부터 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라. 예수님이 감사의 본을 보였어요. 아직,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 아직도 마리아 마르다는 울고 있고, 사람들은 그냥 가슴 아파하고 있는데 그 무덤에 돌문까지 열어놓고 한 예수님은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이 감사의 능력, 죽은 자도 살리는 거예요. 그 다음 나사로야 나오너라. 감사하신 후에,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신 후에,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가 배를 동인 채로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예, 걸어 나오지는 않았어요. 배를 팅칭 동였으니까 그냥 계단을 올라서 폴탁폴탁 뛰면서 희한한 장면을 볼 거 아니겠습니까? 나사로가 살아서 나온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막 탄성을 지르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배를 푸니까, 감았던 칭칭 감았던 배를 푸니까 그제서야 걸어다니고 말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서 나흘이 되어 냄새나는 썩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죽은 문제도 주님 앞에 갖고 나가세요. 주님이 다 살려줍니다. 못 고칠 병이 없. 이천 년 전 갈릴리 바닷가에서 앉은뱅이 소경 절뚝발이 일으켜서 눈먼 소경 눈 열어주었어요. 오늘 우리의 눈도 열어주시고 귀도 열어주시고 우리의 입도 닫힌 입도 열어주시고 기도의 문도 열어, 찬송의 문도, 말씀 전할 수 있는 이 어둠의 세상 속에 용기와 힘을 줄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파워와 능력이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입에, 여러분의 눈에 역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주님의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습니다. 우리 입에 세상 얘기하지 말라. 여러분, 교회 안에 와서 뭐 그냥 세상 가치관, 사상, 이념 이것 갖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 입에는요, 그런 세상 이념과 가치관 능력이 없어요. 우리 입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해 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미련한 자에게는요, 예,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예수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래. 그러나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 거예요. 생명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 강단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십자가의 능력 안에 모든 세상의 이념과 정치 이념, 사상 이런 것들이 굴복이 되어져야 돼요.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고 이 십자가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 그 너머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 갈 때 잠들었다. 사람들이 조롱해도요, 예수님의 눈은 틀려요. 예수님 눈에는 잠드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는 거예요. 이, 이 일을 누가 했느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 다비다가 죽었어요. 다 나가라 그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후에 다비다야 일어나라, 살리잖아요. 예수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베드로도 살렸고 바울도 유두고가 창에서 떨어져 죽었어요. 살리잖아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피의 능력, 부활의 능력이 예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이 세상은 여러분 죽은 사상을 가르쳐도 우리는 예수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능력을 여러분이 입에서 가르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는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원치 아니하니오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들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자는 자들, 이게 누구냐? 죽은 자들입니다. 죽은 자들에 대해서 성경은 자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죽었습니다. 죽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잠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 잠들었다는 것은 깨어나는 것을 전제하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깨어나는 겁니다. 엘리사 죽었습니다. 오래됐습니다. 뼈다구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는 잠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는요, 사나 죽으나 예수의 능력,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으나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엘리사의 뼈에 시신이 닿자 살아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미리 보여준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맞다는 얘기예요. 자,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 절.
시작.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하였더니 해가 바뀜에 모압 적당이 지경을 범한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당을 보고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자, 여기서요, 해가 바뀜에 나와요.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했더니 해가 바뀜에 상당한 시일이 지나갔다는 거죠. 해가 바뀜에, 자, 한번 따라합시다. 해가 바뀜에. 자, 그걸 설명하겠습니다. 팔레스틴에는요, 시월 달부터 다음 해 사월 달까지가 비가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월 말쯤, 삼월 말쯤 되면은 추수가 끝나, 비가 오고 막 이렇게 할 때 막 그냥 추수가 되어지고 그해 추수, 수확이 다 끝나는 거예요. 삼월 말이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부터 전쟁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추수가 끝났기 때문에 그 추수한 곡식을 약탈하기 위해서 예, 주위에 있는 나라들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드온은 어떻게 했습니까? 몰래 산에 들어가 가지고 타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큰 용사 기드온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도다. 그래서 미디안 병사로부터 이스라엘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하도 쳐들어오니까 몰래 타작을 하는 거예요. 그 시기가 예, 삼월 달이면 추수가 끝나요. 그 다음부터 이제 예, 비가 내리지 않아요. 사월 이후부터 비가 내리, 내리지 않는 그 기간을 해가 바뀜에, 해가 바뀌는 시기로 전쟁이 일어나는 시기, 그때쯤 되면요, 약탈과 전쟁이 일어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시체도 묻지를 못해 그 시체가 절비하게 들판에 깔려있는 시기라는 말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사의 뼈가 시체가 닿으니까 일어났다는 것은 굉장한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얘기했느냐 하면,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메시아가 온다. 그 메시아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우리는 어둠 속에 있어요. 죄악 속에 있고 죄값인 죽음 속에 있습니다. 죽어서 육체의 죽음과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치 못할 저주받은 이 저주의 땅에, 흑암의 땅에 큰 빛이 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사상이, 정치가 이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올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빛입니다. 예수의 빛 안에서 이 나라도, 미국도 한국도 새로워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 고국과 미국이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예고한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 그 죽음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가 부활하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것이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본 거예요. 우리는 흑암에 앉아서 이제 미래도 없어, 소망이 없어. 죽고 난 다음에 우리는 마귀에게 끌려 지옥으로 던져질 그런 인간들에게 큰 빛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광의 부활이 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 주의 호령과 천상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는 그날, 강림하는 그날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고, 예, 죽은 자들이, 잠자는 자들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우리들이 혼련이 변화되어 살아있는 우리들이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 구름 위에서 주님을 만나리라. 할렐루야. 그날은 분명히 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는요, 생명과 부활을 전하는 진리입니다. 기독교를 종교라고 얘기하지 마라 그래요. 종교는 모든 교리 중에 어떻습니다. 다른 종교와 비교해가지고 기독교가 어떻습니다. 아니올시다. 다른 종교는요, 부활이 없어요. 죄사함도 없어요. 기독교만 여러분 죄사함 받는 십자가의 능력, 부활, 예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이 영광 가운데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누리는 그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요. 교회는 십자가의 진리를 전하는 것이에요. 그 진리 외에 세상의 사상과 이념 때문에 쓸데없이 싸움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사상과 이념이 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능력 안에 복종이 되어야 돼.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십자가예요. 진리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만 진리입니다. 여러분, 엘리사의 죽은 뼈에 시체가 닿았다, 벌떡 일어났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부활의 권능이 역사하고 있다. 이것만 자랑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 공산권에도요 십자가와 부활 전할 때 거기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공산 모슬렘권에 가가지고 예수 못 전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거기에 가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거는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왜냐? 예, 모슬렘이 공산권이 구원 못 주는 거예요. 예수 생명만이 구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사상을 전하는 거예요. 이념을 전하는 게 아니라 예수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공산권으로 들어가, 모슬렘으로 들어가 거기서 순교당하는 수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며 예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 우리가 기도하면 죽은 문제도 살아납니다. 미국과 고국 다시 회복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는 나라로 우뚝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때보다 미국은 혼란 가운데 있어요.
예, 누가 대통령이 되어도 이건 혼란하겠구나, 대혼란이 예상되겠구나. 지금 목사님들은요, 다 기도해야 된다. 정말 어렵고 힘든 대혼란의 시대에 우리가 접어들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 어느 때보다 일곱 갑절 지금 기도해야 합니다. 폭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이 미국이 청교도의 신앙으로 세워진 미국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청교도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다윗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진리 위에 이 나라를 세우고 청교도의 신앙으로 이 나라를 이끌 수 있는 대통령이 세워지고 이 나라가 안정되고 평화롭게 서서 우리 고국 대한민국과 함께 마지막 선교의 사명 감당하도록 집중 기도하는 십자가 부활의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